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여러분, 주꿈이입니다. 자, 네이버를 이제 매일매일 찍기 시작했는데요. 관심이 가서 그렇습니다. 솔직히 먼 미래를 위해서 지금부터 찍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분명한 이유, 상승 동력. 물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휴머노이드와 네이버가 엮이면서 테슬라랑 다 같이 엮이면서 갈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는데요. 참고로 오늘 테슬라 뒤졌죠. 테슬라 실적 발표일이었습니다. 어제 장 끝나고 테슬라 실적 발표를 했는데 그냥 개차반이었나 봅니다. 뭐 보진 않았어요. 잠깐만, 이렇게 되면 오늘은 뭐야? 베리 모르겠고, AT&T 이거는 좀 유명한 포드, IBM 이거 장 끝나고 이거 아셔야 돼요. 장 전, 장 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미국 주식들 같은 경우는 장 중에 실적 발표하지 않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실적 발표 시즌입니다. 미국이. 뭐 딱히 막 엄청 중요해 보이는 뭐 없다. 허니웰 이것도 좀 유명한 회사인데, 3M 이거 뭐 접착제 회사 뭐 그 정도. 뭐 딱히 볼 거는 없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테슬라가 뒤져가지고, 알파벳 떴네 어제. 그 구글이잖아 그게. 아무튼 테슬라 뒤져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자동차가 문제가 있었겠지. 휴머노이드가 우리에는 포인트라는 거죠. 알겠죠? 난 이 포인트. 근데 다시 말하지만 이 포인트로 네이버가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어요. 물론 많이 갈 것 같긴 해요. 그때 뭐 금리 인하까지 다 엮이면서 막 대상승장에다가 막 이래저래 하다 보면은 진짜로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크게 이게 왜냐면 무겁잖아. 야, 이왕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거 내가 네이버 갖고 계신 분들 뭐 혹시 아니면 뭐 우연히 내가 보는 분들 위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네이버 같은 종목을 사는 건 사실 정말 뭐랄까 쌀 때 사는 겁니다. 너무 쌀 때 사는 거예요. 물론 지금이죠. 그렇겠지만 지금일 수도 있어요. 너무 싸잖아. 월봉으로 보더라도, 근데 잠깐만, 월봉으로 이제 싼 거죠. 이게 코로나 빔이 2020년 3월부터였으니까 그치. 여 코로나 때 13만 5천원까지 떨어졌다가 날아간 거잖아. 그러면 지금 뭐 13만 5천원이면 아직은 조금 더 거리가 있기는 하나, 그냥 낮은 편이죠. 여기서 잡으면 최고지. 11만원? 막 이런 데 자리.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무거운 종목은 여럴 때 잡으면은 진짜 해자야. 내가 그거 가장 해자된 게 누굽니까? 장무 종목 투자하지 말고요. 하이닉스입니다. 하이닉스. SK 하이닉스요. 왜냐면은 제가 이거를 언제 살려고 그랬냐면 7만원에 때 살려고 그랬어요. 근데 참 이게 인간이 참 무서운 게 여기잖아. 이것도 높아 보인다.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막, 이거 지금 월봉으로 보고 있구나. 미안해요. <laughs> 월봉으로 보면 좀 이게 현실 감각이 없어. 7만원. 이죠. 일본, 여기 7만원 있네. 아무튼, 그거 이제 이렇게 보이는 거잖아. 이렇게 보이는 거잖아. 그건 뭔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거를 더 와, 더 와. 이렇게 더 와. 그러면은, 이렇게만 와봐. 그러면 이게 사람 심리가 웃기다니까? 싸잖아.
근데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 근데 이럴 때 사야 된다는 거예요. 시총 큰 애들은. 왜냐면은 이런 건 하루 이틀 가지고 먹을 게 아니고 시장이 다시 좋아질 때 날아가게. 물론 반도체는 완전 스퍼트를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그렇게 쳤을 때 반도체는 이미 시장 시세를 받았고 AI, 로봇 막 이런 게 끌고 가고 있고, 네이버는 안 받았다는 거는 명확해요. 받은 게 없죠. 주꾸마 이게 받은 거 아니야? <laughs> 미친놈아. 이게 어떻게 받은 거야? 절대 아니야. 물론 회사 자체의 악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면 또 기피를 해야 되는 거지만 어쨌든 이렇게 무거운 종목은 그런 식으로 좀 투자하는 게 맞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 하는 거냐면 휴머노이드와 엮여서 갈 거라는 건 맞아. 내가 지금 그거를 기대하는 건 맞는데 안전하게 투자하실 분들이나 지금 들어가라는 말씀을 하겠고, 난 16만 원에 좋은 자리 같긴 하지만 어쨌든 안전하게 하실 분들이나 이런 거 하는 거고, 좀 그래도 나는 크게 먹고 싶다 하면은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주들도 여러분들이 공부해보면은 분명히 나올 겁니다. 휴머노이드 쪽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 아직 관심 못 받은 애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재무 한번 보고 재무도 괜찮아 사놓고 묵히는 거죠. 그러면 그런 애가 누가 합니까? 네, 누가 합니까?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되지 말란 법 있냐고요. 어? 있냐고. 없다고. 근데 이럴 때 사놔야지. 그런 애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지. 이거 조금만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금 사면 안 돼? 그러니까 사도 돼. 많이 떨어졌잖아. 많이 떨어졌고 자리도 괜찮네. 왜냐면 지지받는 자리까지 떨어졌잖아. 사도 괜찮아. 근데 뭐다? 크게 먹을 거면 이게 아니라는 거지. 이렇게 하면은 이건 그게 뭐야? 단타 뛰게 된다고. 단타 뛰다 보면은 습관되면은 진짜로 저처럼 돈 많이 있습니다. 아, 이거 네이버 찍다가 이게 뭔 소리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미안합니다. 다시, 다시, 다시. 어쨌든 그래서 네이버는 그런 용도의 종목으로는 좀 적합하진 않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희일비 하지 말라고요. 시간의 단위가 보는 네이버 떨어졌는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메릴린치하고 시티, 여기에 시티가 들어왔네. 뭐 근데 이게 사는 수량이 시원찮아. 뭐 이거 산다고 뭐 인생 달라져? 얼마야? 만에다가 한 50억 산 거야? 50억이면 꽤 샀네. 근데 뭐 거래 그게 크니까, 큰 회사니까 그냥 그렇다라고 하겠고요. 거래대금을 보게 되었을 때는 뭐 1,000억 원 당연히 넘어가 있지 않을까요? <gasps> 700억, 700억. 뭐 거래대금 안 나오고 있네요. 얘는 낮을 때는 얼마까지 내려갔었다고 그랬죠? 야, 근데 이때 왜 이렇게 핫하냐? 아, 핫한 게 아닌가? 원래 이런 애인가? 지금이 진짜 거래대금이 마른 건가? 500억도 보이기는 하는데, 아, 지금이 존나 마른 거구나. 아, 이러면 이제 가긴 힘들죠. 시장 관심 받기라는 소리입니다. 근데 당연한 얘기긴 하죠. 지금 얘가 시장 관심 받을 때가 아니에요. 얘는 금리 인하를 하면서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다가 휴머노이드 얘기 나오면, 테슬라 휴머노이드 얘기 나오면서 뭔가 어떤 기레기가 딱 이 네이버랑 얘랑 엮여주면서 가는 거라고요. 그럼 그날 얘 10% 이상 오를 수 있어요. 주꾸마 이거 상한가 못 가? 상한가 씨. 안 가요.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상한가 가는 건 진짜 보기 드문 일이니까 제발 좀 그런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 피곤해 죽겠어.
아까 이거 봤지? 와, 수급 이쁘다. 외국인과 기관. 근데 이제 보게 되면 한 달량 기간으로 봤을 때 기관들만 사들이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다는 거. 뭐, 그건 좋은 거냐 나쁜 거냐라고 하면은 뭐 그냥 그런 거예요. 뭐 의미는 없어요. 이게 진짜로 좋으려면은 여기가 진짜 누가 봐도 명확하게 빨개야 돼. 근데 외국인이 관심이 없죠. 외국인이 지금 관심 있는 거는 방산하고 조선이라고 합니다. 이쪽은 관심 없는 거예요. 근데 누가 합니까? 관심 없을 때 사놔야 싸게 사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 또 그냥 주식에 정답이 없어. 뭐 대차거래 추이는 왜 이거부터 봤는지 모르겠지만 좀 떨어졌고요. 의미는 없겠습니다. 공매도 같은 경우는 0.2, 뭐 얘는 근데 원래 얼마나 있었는지 궁금하다. 옛날에 이거 공매도 금지 아니었을 때. 근데 뭐 어쨌든 뭐 이런데 공매도 쳐서 뭐 하나 싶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네이버 뭐 힘든 시기입니다. 재미도 없을 거고요. 어우, 급락했다가 급등했네. 어우, 야, 이건 좀 달달한데? 이 큰 종목이? 와, 3%짜리 괜찮은데? 어쨌든 뭐가 됐든 급락했을 때 이거 사서 3% 먹던가 이런 식으로 투자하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주꿈이 믿어요. 주꿈이 믿어보세요. 나 삼성중공업 맞췄고요. 나 이제 이 다음은 얘를 맞출 겁니다. 얘 계속 찍다 보면은 언젠간 나도 사람들 관심 받게 되면은 언젠간 인정받는 날이 오겠죠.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서 언젠가는 줄인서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